음식에 산미가 느껴지면 사실 군침이 싹 돌죠. 그런데 자, 음식의 풍미까지 살려주는 이 산미를 더하려던 식당에 식약처가 철퇴를 내렸다는 소식입니다. 대체 왜 그런 거죠?
자, 산미를 더하기 위해서 얹은 그 음식의 소재가 문제였습니다.
어, 그래요?
뭐일까요?
뭐예요?
우리가 지금 식약처에서는 먹어도 된다라고 허가하지 않은 개미를요.
개미요?
예, 개미를요. 바로 이 음식점에서 자, 저희는 개미를 대여섯 마리 얹어서 산미를 더합니다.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메뉴를 소개했고 이거를 식약처에서 적발을 하고 식품위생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를 한 겁니다.
음.
모르셨을 텐데요. 우리나라에서는요. 지금 딱 메뚜기나 밀웜 같이 딱 열 가지 종류의 곤충만 어, 먹을 수, 식용이 가능한 그 곤충으로 인정을 하고 있거든요.
아. 아니, 개미를 왜 음식에 넣은 거예요? 개미를 먹어도 되긴 합니까?
개미 솔직히 어릴 때 많이 먹긴 했는데 이렇게 음식점에서 먹는 건 전 난생 처음 보는데요.
네. 음, 아, 어릴 때 그 땅에 있는 개미, 그게 네.
그렇죠. 한번 먹어보곤 하잖아요. 산미가 있습니다, 솔직히.
아.
그런데 문제는 이 지금 이 음식점 주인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지난해 십일월까지 무려 삼 년 구 개월 동안 만 이천 회를 이걸 팔았대요.
예.
그래서 현금으로는 일억 이천만 원 상당을 판매를 했다라고 합니다.
음. 아.
그럼 이거는 솔직히 굉장히 큰 문제고 위법 상황인 거죠.
네. 어쨌든 뭐 땅에 있는 개미라도 절대 따라해서는 안 되겠죠. 그런데 그러면은 이게 음식점에서는 어쨌든 산미 때문에 좀 넣었다 이거잖아요. 그러면은 음식점 이뿐만이 아니라 다른 음식점 입장에서는 내, 내가 쓰는 이 음식 재료가 불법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?
이거는요, 식품의약품안전처 누리집에서 굉장히 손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쓰는 음식 재료가 아니라 좀 특이한 재료로 음식을 만들고 싶다 하시는 자영업자나 아니면 사업주분들은 그냥 누리집에서 이 재료를 써도 되는지 아닌지 확인을 하면 되는 겁니다.
음.
그게 아니라 내가 특별히 이 재료를 수입해서 음식에 쓰고 싶다 하면은 그 정해진 법과 절차에 따라서 한시적으로 사용 승인을 받을 수 있는 절차도 있어요.
네.
곤충 같은 경우에도 풀무치라는 곤충은 식약처의 한시전, 한시적으로 기준과 규격에 맞다라고 승인을 받아서 지금 사용을 할 수 있는 곤충으로 되어 있지만 이게 상시 사용은 또 아니거든요. 이게 왜냐하면요, 외국에서는 식재료를 쓸 수 있는 그런 곤충이라든가 뭐 다른 식재료라고 하더라도 이게 우리나라에 수입되고 유통되고 보관, 조리되는 과정에서 법망을 벗어나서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변질될지도 모르고 어떤 식으로 위해를 가해질지도 모르는 거잖아요.
음. 네. 아. 네.
그래서 이거를 식약처에서 어, 다 관리를 하고 하나하나 살펴보고 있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떤 허가 없이 이렇게 수입해서 식재료로 쓰게 된다고 하면 어, 과태료나 벌금의 대상이 될 뿐만 아니라 이 손님들의 안전, 건강도 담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.
네. 네, 오늘 이야기 또 이렇게 핵심만 살펴봤습니다.